요즘 완전 핫한 디올백 사건 알지? 김건희 여사가 최재영 목사한테 디올 명품백이랑 화장품 선물 받은 거 말이야. 이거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막 이슈가 됐었잖아. 근데 검찰이 지금 슬슬 김건희 여사도 최재영 목사도 무혐의로 처리할 거라는 빅뉴스가 나왔어. 완전 어이없지? 일단 사건을 살펴보면 김건희 여사가 이천이십이 년에 최재영 목사한테서 디올 가방이랑 화장품을 선물 받았대. 이게 뇌물 아니냐는 의혹이 터지면서 검찰이 수사에 들어갔지. 근데 청탁금지법에 따르면 공직자나 그 배우자가 직무와 관련해서 금품이나 선물을 받으면 처벌 대상이야. 그래서 최재영 목사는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직행하는 줄 알았지. 근데 여기서 핵심. 검찰이 갑자기 김건희 여사는 청탁금지법 처벌 대상이 아니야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거야. 왜냐면 청탁금지법에는 배우자를 직접 처벌하는 조항이 명확하지 않다는 거야. 그러면서 직무 관련성이 애매하다는 이유로 김건희 여사를 무혐의로 처리하려는 분위기야. 이게 진짜 말이 되냐고. 더 충격적인 건 수사심의위원회가 최재영 목사에 대해 기소를 권고했어. 위원 열다섯 명 중에 여덟 명이 이거 뇌물 준 거다, 기소해야 된다라고 한 거지. 그런데 검찰은 이걸 무시하고 최재영 목사도 무혐의 처분을 하려고 하는 거야. 특히 김건희 여사는 불기소 권고를 받았다는 이유로 그냥 넘어가려는 거지. 솔직히 수사심의위가 역대급으로 기소 권고를 한 적은 많았지만 그걸 무시하고 불기소 결정을 내리는 경우는 거의 처음이거든. 이번 사건이 첫 사례가 될 수도 있어서 완전 헬스러운 상황이야. 이러니까 사람들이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봐주기 하는 거 아니냐고 의심하는 거지. 지금 검찰이 김건희 여사와 최재영 목사 모두를 무혐의 처리하려는 이유는 단순해. 배우자 처벌 규정이 명확하지 않다, 직무 관련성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려는 거야. 그런데 이걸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겠냐고? 공직자에게 뇌물을 주려면 배우자에게 줘라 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다 이런 검찰의 수사 때문에 나온 거잖아. 검찰이 이번 사건에서 김건희 여사에게 불기소 결정을 내린다면 이건 법적 형평성을 완전히 무시하는 처사로 보일 수밖에 없어. 똑같은 상황에서 다른 사람이라면 벌써 기소됐을 텐데 김건희 여사만 빠져나가게 되는 건 공정한 수사라고 볼 수 없지. 결국 사람들은 검찰이 이번에도 권력 눈치 보느라 봐주기 수사를 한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 이 사건은 단순한 선물 사건이 아니라 법의 공정성과 검찰의 신뢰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중요한 사건이야. 특히 검찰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 불기소 결정을 내린다면 국민들은 검찰을 더 이상 신뢰하기 힘들 거야. 상식적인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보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결론이거든. 그러니까 검찰이 법리적으로 핑계를 대지 말고 제대로 수사해서 공정한 결과를 내놓아야 한다는 거지.
안 그러면 국민들한테 완전 손절당할 각이야. 요약하자면 이번 사건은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봐주기 수사하는 게 명백해 보이고 사람들이 이걸 납득할 수 없다는 거야. 법 앞에 평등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권력층에겐 항상 빨대 꽂히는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게 문제라는 거지. 이 사건이 더욱 화제가 되는 이유는 검찰이 정치적 압력이나 권력층과의 유착으로 인해 공정한 수사를 하지 않는다는 의혹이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이야. 법적인 처리 과정에서 공직자와 그 배우자에 대한 처벌 기준이 모호하다는 것은 문제의 본질을 흐리며 권력층에 대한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지기 힘들다는 걸 명백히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어. 국민들은 이러한 상황을 지켜보며 큰 실망감을 느끼고 있고 검찰의 신뢰는 더욱 낮아지고 있어. 법 앞에 모두가 평등해야 한다는 원칙이 훼손된 것처럼 보이는 현 시점에서 검찰은 더욱 엄정하고 공정한 수사를 통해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할 필요가 있어. 이번 사건을 통해 검찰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 결과는 앞으로의 법 집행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해. 이 사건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선물 수수 여부를 넘어 검찰의 역할과 신뢰에 관한 문제로 확산되고 있기 때문이야. 많은 국민들이 이번 사건을 보면서 검찰이 진정으로 공정한 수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고 있어. 특히 김건희 여사가 최재형 목사로부터 받은 선물에 대한 무혐의 처리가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이는 법적 형평성과 원칙에 큰 흠이 될 수밖에 없어. 검찰의 이번 결정이 국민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게 될지 매우 중요해. 어떤 권력자든 법 앞에 평등하다는 원칙이 지켜질지 아니면 이번 사건으로 인해 그 원칙이 훼손될지에 따라 국민들의 신뢰와 검찰의 미래가 결정될 거야. 열심히 살아가는 일반 국민들은 공직자나 그 배우자에게도 동일하게 법적 책임이 따르기를 기대하고 있어. 검찰이 이에 부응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심각한 신뢰 하락과 법의 집행에 대한 큰 불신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